안녕하세요, 숙희예요. 오늘은 제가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꿀팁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시드 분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선 제가 현재는 숏포지션으로 들어가서 육십팔 퍼센트가량 수익권이기 때문에 익절하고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매일 저랑 같이 육십 퍼센트 이상 꾸준히 수익 내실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로 문의 주시고요. 숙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저는 전액 시장가로 익절 완료했고요. 그럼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은 투자 금액의 시드 비중을 어떻게 나눠야 하는지, 부자들은 어떻게 돈을 굴리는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자금을 어떻게 운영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모두 투자하고 계시죠? 근데 여러분들 투자에 정답이라는 게 있을까요? 사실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짧은 시간에 더 쉽고 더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은 있죠. 무조건 그렇게 해야 한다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했을 때 더 효과가 좋았던 방법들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사실 시드는 어떻게 나누든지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지만 현물매매든 선물매매든 기본적으로 현금을 오십 퍼센트 보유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선물 잔고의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게 가장 이상적인 비율이죠. 자, 왜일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투자로 성공하는 사람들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투자에 성공을 해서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은 특별한 비밀이 있는 걸까요? 단순히 시드가 크고 수익률이 높고 특별한 매매법이 있어서 그 사람들이 성공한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정답은 돈을 잃지 않아서예요. 선물거래로 수익은 모두 한 번쯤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백 퍼센트 손실, 백 퍼센트 수익이라는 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은 봅니다. 문제는 손실이 그만큼 많다는 거죠. 그럼 손실의 이유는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이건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 중에 포인트는 뭐냐면 돈을 지키기 위해서는 내가 수익 본 금액을 현금화해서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목표 금액을 달성하면 반드시 현물 지갑으로 옮겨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마찬가지로 내가 가진 총 투자금의 오십 퍼센트는 항상 현금화해서 가지고 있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요. 자신의 투자금 자체를 선물 거래에서 경리로 진입하듯이 가지고 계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아무리 손실이 있어도 시드의 오십 퍼센트는 무조건 지키면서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내용 중에 어렵거나 이해 안 가시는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요. 숙희가 직접 나가는 포지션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문의 남겨주세요. 항상 여러분의 곁에서 숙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매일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씩 익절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 돈길만 걸읍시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